안녕하십니까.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12번째. 오늘은 체력이 약하고 소심해 축구선수가 어렵다고 했다가 헛방날린 상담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제자분들이 헛방 날린 게 아니고 다른 철학원에서, 다른 역학원에서 헛방 날렸던 상담을 저한테 상담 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셔서 바로 잡아줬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년 부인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아들 사주 상담 좀 해주세요. 축구를 시작을 했는데 다른 철학원에 가고 역학으로 가봐도 사주가 약하고 음팔동이다 보니까 소심해가지고 체력적으로도 안 되고 그래서 축구가 너무 안 맞는다고 얘기하는데, 저희 아들은 지금 모 프로축구단 유소년 축구단에서 아주 축구를 잘하고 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너무 의심스러워서 선생님에게 한번 다시 여쭈려고 찾아뵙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사주가 그 아드님 사주팔자입니다. 그래서 아주머니 그 역학원에서 뭐라고 하면서 아드님이 축구가 안 된다고 그러던가요? 하고 여쭤봤더니, 아니 거기서 말씀하시기는 음팔동이어 가지고 소심하고 체력도 약하고 그 다음에 사주가 약해 가지고 이 운동선수로는 맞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사주가 아드님 사주인데 음팔동 맞죠? 음팔동 사주고, 음팔동이면은 소심하고 뭐 체력이 약하다는 거는 인정을 하고, 사주가 약하다? 글쎄요. 이 살기운들이 많아서 사주가 약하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사주가 아드님 사주인데 조금 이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여러분도 같이 한번 저하고 풀어보기 전에 먼저 한번 여러분도 나름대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 사주팔자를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가 이렇게 축구를 잘하고 있는 학생한테 축구가 안 맞는다고 그랬는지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그 아드님 사주팔자입니다. 계미년 을묘월 기묘일 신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남자분, 계미년이면 2003년생이네요. 19 됐네요, 올해. 예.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사주에 들어있는 본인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그죠? 자, 연간의 계수는 작은 물, 미토는 작은 흙, 그 다음에 을목은 작은 나무, 묘목도 작은 나무, 묘목 작은 나무라고 그랬죠. 미토 흙이라고 그랬고, 신금은 작은 쇠, 이렇게 돼 있네요. 사주에 오행은 골고루 갖추고 있는 것 같죠? 그죠? 불이 안 보이죠? 불은 미토 안에 정화 이렇게 숨어 있네요. 이런 형상이고, 사주가 음양을 봤을 때 전부 음기운으로 돼 있어서 음팔동은 맞네요. 그죠? 예. 육친을 한번 보자고요. 자, 계수는 내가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그 다음에 미토는 나하고 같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비견. 을목은 나하고 나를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묘목도 나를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그 다음에 편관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미토는 비견. 아까 말씀드렸고, 신금은 내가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이렇게 형성이 됐네요, 사주가. 자, 사주 강약 형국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요. 작은 흙이 묘월에 태어났네요. 법에. 그러면은 신령을 했죠. 신령을 했는데, 이 사주를 보면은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라고는 미토, 미토밖에 없고, 전부 나를 극하는 오행, 내 힘을 빼간 오행, 내가 극한 오행이 있어서 나한테 힘을 보태주는 것보다 나를 극하는 오행이 많아서 약사주로 볼 수 있는 사주가 됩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아마 다른 철학관에서도 사주가 약해서 힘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팔동에. 그러나 이 사주는 강사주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시면 강사주가 된 이유는 이 봄에 태어났고 이 물이 이 조그만 물로 지글지글 끓는 이렇게 열기 있는 흙에다가 물 주랴, 이 많은 나무에다가 물 주랴, 흙에다 물 주랴, 그 다음에 쇠를 식혀주라, 이 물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상당히 사주가 조열해 있는데 이 미토 안에 정화를 이 묘목이 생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열기가 있기 때문에 정화를 묘목이 생해주다 보니까 관인상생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관인상생. 그래서 이 불이 제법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 살아난 정화가 기토한테 힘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많은 나무가 나를 극하기보다도 이 지장간 안에 있는 정화를 생하다 보니까 이 사주는 관인상생이 돼가지고 강사주가 됐어요. 사주가 강해요. 열기운도 있고 상당히 사주가 좀 조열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음팔동은 맞지만은 음팔동이 은근히 건조가 있어요. 건조. 그리고 근성도 있고 도끼도 있는 게 음팔동이라는 얘기예요. 양팔동은 그냥 밖으로 양기운이 있어가지고 팍팍 뜨면서 숨김없이 이렇게 막 내보이는데, 음팔동은 조용히 조용히 끈기 있게 이렇게 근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끈기를 가지고 있는 근성. 그리고 이 사주가 음팔동이라 하지만은 은근히 불기운이 강해졌다고 그랬죠. 불기운은 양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양기운이 은근히 음중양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양기운, 음팔동이지만 양기운도 있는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사주가 신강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관인상생을 해서. 그러니까 파워도 있어요. 힘도 있어요. 왜 이런 사주가 약하다고 봤으니까 체력도 약하고 소심하다는 얘기가 나왔죠. 근데 이 사주는 관인상생을 해서 강사주다 보니까 소심하지 않아요. 소심하지 않고 체력도 되고 신강사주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파워도 있고, 그리고 보면은 이 도화기 보이시죠? 도화, 또 화개, 그 다음에 천간에 있는 이 도화기, 화개기, 이 도화와 화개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머리가 좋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옛날에는 헝그리 정신, 그래가지고 이 배고픔, 그래서 체력하고 정신력 가지고 운동을 했는데 요즘은 아니에요. 요즘은 머리가 좋아야 된다. 머리로 하는 스포츠가 됐다는 얘기예요. 보면은 생각하는 야구, 생각하는 축구, 생각하는 골프, 그러잖아요. 상대 작전에 따라서 본인의 개인기라든가 체력도 중요하지만은 그 작전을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속이기도 하고 이런 머리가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야구도 보면은 투수가 머리 좋아가지고 타자하고 승부할 때 보세요. 머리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현대 스포츠는 체력도 체력이지만은 머리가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친구 보면은 묘목 묘목 도화, 이 도화기하고 이 미토 미토 화개 기운이 강해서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 더군다나 관인상생까지 돼서. 그래서 머리도 좋고 그래서 스포츠에 맞고, 그리고 이 사주에 양인살 보이시죠? 미토 미토 이게 양인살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또 힘을 또 보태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깡다구, 패기, 정신력 이런 게 양인살이 또 보탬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사주를 그쪽에서 잘못 본 게 약사주로 봤다는 얘기예요. 약사주. 그게 하나의 실패고 관인상생이 돼서 이 사주는 강사주가 됐어요. 그리고 음팔동이니까 소심하고 허약하다고 봤는데 음팔동은 음팔동이지만은 음팔동의 장점을 못 보신 거예요. 장점은 상당히 건조가 있고 근성이 있고 도끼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팔동. 그리고 여기에 불기운이 음기운이 살아나 보니까 음중양이 되어지고 양기운도 발달되어 있는데 음기운만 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사모님한테 말씀드렸죠. 염려 마시고 축구를 시키세요 하고 이 모든 것을 얘기를 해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대운 흐름도 사주에 부족한 물기운하고 쇠기운을 채워주는 이런 운기로 가니까 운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주 축구를 잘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 어머님한테 이대로 말씀드리고 적극적으로 밀어주면서 해보라고 말씀드렸더니 사모님이 상당히 큰 미소를 짓고 가셨던 사주팔자 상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 강약이라든가 또 어떤 사주의 그 음팔동이다 또 어떤 기운을 읽을 때는 양면을 다 볼 수 있는 것, 그런 거를 힘을 기르셔야 되고, 또 사주 강약을 하실 때 이렇게 지장간에 있는 기운까지 다 읽어낼 수 있는 거를 힘을 기르셔야 사주팔자가 보는 능력이 늘어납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축구선수 사주를 가지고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